신앙의 참된 신앙의 모습은 맹신이 되어서도 안 되고 강제적으로 자녀들에게 강요해서도 아니 되는 것입니다. 스스로의 결단과 선택이 중요하며 믿음의 삶은 내가 인격적으로 그리고 의지적인 결단 속에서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것이 중요하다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인생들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그 자유의지를 온전히 활용하고 잘 선택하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목적에 맞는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지만, 그 자유의지를 남용하다 보면 하나님의 뜻을 저버릴 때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인생은 모든 것이 선택이며 결단의 연속입니다. 여호수아는 모든 백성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노라고. 여러분, 한 가정이 부모와 자식이 한 교회를 섬기고 한 하나님을 섬기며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 얼마나 값지고 귀한 것인가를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믿음의 한 공동체가 되었다고 하는 것은 한 신앙의 고백이며 서로의 신뢰가 그 앞에 있는 것이고, 마음이 하나로 합하여서 온전한 신앙과 믿음의 결단 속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것, 참으로 값지고 귀한 일이 아닐 수 없음을 깨닫습니다. 우리는 무엇보다도 신앙인의 삶은 나 혼자만의 신앙이 아니라 가족 전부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믿음의 모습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가장 잘한 일이 무엇입니까? 내가 직업을 잘 선택했고 내가 내 아내, 내 남편을 잘 선택한 것이 잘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것이 내 인생의 가장 잘한 선택임을 고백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섬긴다는 말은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하는 뜻입니다. 공동번역에 보면 여기서 섬긴다라고 하는 뜻을 일편단심으로 예배하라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과연 일편단심의 신앙을 갖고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서원했던 서원을 과연 지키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이 땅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이 땅을 위해 하나님 앞에 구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 각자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발견하고 더욱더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주님을 섬기는 믿음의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